박서진 신곡 별아 별아 강남역 전광판 백 개 등장. 작곡가 조영수 이렇게 막강한 팬덤은 처음. 나훈아 조용필 선배, 후계자로 박서진을 선택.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박서진은 신곡 별아 별아를 발표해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박서진이 직접 작곡한 곡으로 세상에 떠난 두 형제에 대한 박서진의 슬픔과 그리움을 담은 곡입니다. 이 노래는 처음 들었을 때부터 많은 시청자들을 눈물짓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최근 박서진의 매니저가 새로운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이번 신곡이 음원 차트에서 확실한 기록을 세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티즌들은 여전히 박서진의 신곡 멜로디에 매료된 가운데 또 하나의 반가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최근 한 기자의 취재에 따르면 박서진의 팬들은 신곡 홍보를 위해 강남역 광고판 백 개를 이천만 원대에 빌렸습니다. 이 영예를 안을 수 있는 한국 가수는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박서진의 팬덤에 단합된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순식간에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박서진은 믿기지 않고 이게 꿈인 줄 알고 팬들을 폭소케 합니다. 소식을 접한 조영수 작곡가 역시 이렇게 막강한 팬덤은 처음 본다며 감탄했습니다. 나훈아 선배님, 조용필 선배님도 박서진 같은 후배 가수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걸 보고 놀랐습니다. 그들은 박서진이 한 일에 자부심을 느끼며 박서진을 후계자로 받아들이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박서진은 선배들의 믿음과 칭찬에 깊은 감동을 받으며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팔로우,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